응. 라면 끓이는 거 보고.
이모 맛있게 끓여주세요. 난 안 먹을 거라면서. <laughs> 난 안 먹을 거라면서.
빨간 거 눌리라니까.
안녕하세요. 지금 잠깐 휴게소 들렸는데요. 지금 휴게소가 아니고 그 뭐지? 낚시, 낚시하는데 잠깐 부추하고 산다고. 오늘 엄마랑 엄마 동생 분이랑 그 낙지 잡으러 간다 하고 지금 오늘은 기사 노릇 하고 있습니다. 기사 노릇 하면서 저는 차박을 할 거예요. <laughs> 이제 지금 거의 두 시간을 달렸거든요. 한 사십 분 있다 도착할 것 같네요. 나중에 거기 가서 한번 봐요. 저, 저도 처음, 처음 가는 곳이라 어떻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일단 가보, 가보고 좀 차박할 수 있는 데였으면 좋겠네요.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차박할 수 있다 하는데 안 가보니까 할, 음, 인증이 안 된 곳이니까 약간 불안하긴 불안해. 저번에 한번 실패한 적이 있거든. 한 저번 주, 아, 저번 주 월요일 한번 갔다가 실패하고 돌아왔거든요. 다른 데 갔다가 낙지 잡으러 갔다가. 요번에는 차박이 좀 되었으면 좋겠네요. 나중에 봐요. 도착했어요. 아, 힘들어. 달이 이쁘게 나오지가 않네. 와, 여기 완전 조용하다. 무슨 사람이 하나도 없네. 여기가 이렇게 해갖고 물에 빠지는 것 같아요. 후라시 들고 와야겠다. 음, 아니지. 거기는 거기는 자, 오늘 간단하게 한 잔 먹어야겠다. 들어가서 베개, 침낭, 장비 있는다잉.
어?
뭐?
낙지 한번 잡았나?
다섯 발짝.
홍남에 잡아 잡아 올라올 끝까지.
두 바다
이건 없는데, 뭐. 물이 나야 있지.
이거 후라시 약간 안 나. 저, 저 사진 찍는다 싶으면 이
그래서 약 안 갔나?
했어. 근데 난 안 먹을 거라면서.
예.
<laughs> 난 안 먹을 거라면서.
우리 아까 부었지. 바나 이게 빨리 끓는다고. 아이고, 옛날에
아니, 책, 아니, 식탁 있는데. 테이블 있는데.
저거 된다.
달아버렸어. 또 차별인다, 이렇게.
나는 자야지. 아, 테이블이 있다고, 여기. 식탁이.
아직, 예. 뭐 싸울 일이 있나. 저기 나나나 쓰게.
근데 뭔가
뭐가?
우리 집에 그, 그 라면 끓여 먹는 거 그런 거 은근히 많이 있는데.
있다.
응.
나중에 세팅할 때 이쁘게 해갖고 하려고.
응.
지금 대충, <laughs> 나중에 이쁘게 찍어줄게.
어.
혹시나 못 찍을까봐.
요 엄마, 언니야, 무라. 그냥 많이 무갖고.
자, 일을 갑시다. 자, <laughs> 내가 무슨 그거 같아. 어, 먹이고. 낙지 잡아 어디서. 어? 낙지 잡아 어디서.
요게 전부 집이다.
응.
예.
아, 집이가 날 집이가.
요즘 집이다. 요즘 사람들은 응, 지가지고 요 요리 객지 사람들 요리다.
요새 요, 요 무라 이거 무라. 어?
내 배불러 못 먹어.
식탁 꺼내서 먹어야 되는데.
근데 아직 불이 없어갖고 잘라들어는 저리 가서 좀 치우세요, 언니 씨.
응. 네, 가세요. 일 가세요.
그냥 뭐 끌기, 응?
응.
응.
아저씨는 뭐 잡는 통 있나?
그나 우리 언제나.
아이,
근데 보이나?
응.
낙지 백 마리 잡고 있어.
열 마리는 무슨 열 마리만 잡아.
나는 잘 거다.
응. 응, 가라.
응, 운전해야 되니까.
응.
엄마 후라시 켜고 가라. 안 보인다.
보인다.
저는 잡니다.
응. 어, 잡네.
캠핑카를 소개시켜드렸었는데 당시에 렉스턴 스포츠를 기반으로 한 캠핑카가 없었기 때문에 상당히 반응이 핫했죠. 모투 상당히 아이디어가 독특하고 재미있는 요소들을 많이 적용하셔서 인기 많이 있었거든요. 여전히 렉스턴 스포츠로 개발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 재밌는 모델이 없나 한번 살펴보러 왔습니다. 예전에 그 동아리올람이었나? 에서 소개시켜드렸던 삼 층짜리 캠핑카인데요. 사실은 갔을 때 차장하기 힘들 정도로 사람이 많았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차량이 세워져 있네요. 이 차량도 상당히 신기했었죠. 샌드위치처럼 삼각형처럼 이렇게 열려서 삼 층 구조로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일 층, 이 층, 삼 층 캠핑 공간으로 활용하고 아이디어가 상당히 독특해요. 모투캠퍼 대표님께서도 말씀하시기에는 이런저런 실외장의 아이디어들을 쓰리디로 이렇게 충분히 그려내면 그거를 실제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있어서 아이디어가 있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실제로 차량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오늘은 이 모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버스로 된 캠핑카가 있는데요. 이 모델
아, 죽겠다. 아, 피곤해. 두 시간 반 동안 운전하고 물 빠지는 거 기다리고. 운전기사 되네요. 이러면서 차박도 하는 건데. 한숨 자야겠어요. 어, 오늘 은근히 되네. 너무 멀리 온 것 같아요. 이제 한숨 자고 좀 더 일어나야 돼. 물 빠지면, 아니, 물 들어오면 이제 엄마하고 이모하고 씻고 집에 가야 되니까. 아, 일단 한숨 잘게요. 아까 맥주 한잔 먹고 했는데 이, 이제 물 빠져갖고 여기는 근처에 또 이모 집이 있어갖고 엄마하고 아까 이모 집에 있다가 이제 어, 물 빠질 때 시간 맞춰서 나왔는데 이제 지금 낙지 잡으러 갔어요. 어, 저는 또 부산까지 운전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한숨 좀 자고 마지막에 좀 한 두 시간만 자고 알람 맞춰서 일어나갖고 낙지를 한번 잡아볼게요. 아, 피곤해서 안 될 것 같아. 눈이 지금 빠질 것 같네. 나중에 봐요.